산성가스 제거 공정. 산성가스 등 불순물이 있는 천연가스에서 황화수소와 이산화탄소를 제거하는 공정을 산성가스 제거 공정, gas sweetening process라고 한다. 천연가스가 흡수탑 하부에서 상부로 올라가고 상부에서 내려오는 아민 수용액과 만나면 아민 수용액은 천연가스로부터 황화수소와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며 흡수탑 하부로 내려간다. 정제된 천연가스는 흡수탑 상부로 배출된다. 이후 아민 수용액은 열교환기에서 열을 흡수하고 감압밸브에서 압력을 낮춘 후 재생탑 중간으로 들어간다. 산성가스와 아민 수용액의 혼합물은 리보일러에서 생산된 고온 수증기와 만나 혼합물에서 산성가스와 분리되어 재생탑 상부로 올라가고 아민 수용액은 재생탑 하부로 떨어진다. 상부로 올라간 산성가스는 응축기를 거쳐 환류 드럼에서 산성가스와 물로 분리된다. 산성가스는 배출되고 응축된 물은 재생탑 상부로 들어간다. 하부로 내려간 아민 수용액은 리보일러에서 가열되어 일부는 수증기가 되어 재생탑으로 들어가고 아민 수용액은 회수되어 흡수탑으로 보내진다. 회수된 아민 수용액은 열교환기에서 열을 내주고 냉각기에서 냉각되어 천연가스의 온도와 비슷해진다. 그리고 펌프로 아민 수용액을 가압하여 흡수탑 상부로 보낸다. 아민 수용액은 흡수탑으로 들어가 천연가스 내 불순물인 산성가스를 흡수하고 이후 재생되는 과정을 반복한다.